아, 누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바일 게임 내가 개가 되었다? 였나? 개가 되었다? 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이거는 그냥 제가 개가 된 시점에서 한번 플레이를 한다는 게임인데요. 저도 자세하게 스토리는 몰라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게 난가 본데? 머리 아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기억이 잘 나질 않는다. 어제 술을 개처럼 마시다가 잠든 것까지는 기억나는데 일어나 보니 진짜 개가 되어 있네? 뭐 이런 <laughs> 개 같은 경우가. 정신 차리고 주변을 둘러봐야겠다. 다시 인간으로 돌아가는 방법을 찾아봐야겠어. 뭐야, 술 마시다가 개가 된 거야? 여러분, 제가 이래서 술을 안 마십니다. 여기는 뭔데 이렇게 강아지가 많아? 내 사람이어가지고 왜 뭔 말하는지 모르는데? 내가 출신이 사람이라서 그런지 개가 됐다고 해가지고 개 말을 알아듣진, 뭐야, 알아듣네? 개를 초월한 존재. 새로운 친구구만. 내가 뛰는 이유가 궁금한가? 나는 사실 인간이었다네. 그런데 어느 날 개로 변했지. 어! 애도 가봐! 나는 기나긴 연구 끝에 다시 인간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 이렇게 1억 번을 점프하면 다시 인간이 되는 것이지. 혹시 자네도 인간이었나? 내 말을 알아듣는 눈치구만. 자네도 나처럼 해보게. 다시 인간이 되고 싶다면. 어? 1억 번 뛰라는데? 미친 새끼. 미친 게 아니야? 저거? 어, 개밥 먹어. 어, 밥 먹을 시간이다. 어? 근데 내 강아지 좀 귀엽게 생겼다. 개밥 어딨어? 개밥 먹으라며. 어? 뭐라고요? 개밥을 먹으면 뭐 그들의 언어를 이해할 수 있다고? 개밥 어딨는데? 개밥 먹으라며요. 저 바퀴벌레 뭐 하는 거지? 얘네 왜 잡는 거지? 아니, 이놈의 집구석은 벌레가 왜 이렇게, 아니, 개밥 먹으래. 어? 생겼다. 오, 얘. 어? 이거 먹으니까 개언어 레벨이, 어? 뭐야, 씨발, 벌써 다 먹었. 이 새끼! 방금 거의 <laughs> 공포영화였는데? 제 얼굴을? 이상한 꽃이다. 일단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개밥 먹고 레벨업을 하는 건가 본데. 아, 그럼 아까 개밥 먹어 외쳤는데 그거였나 보다. 내가 멀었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오는 사이에 이 새끼들이 다 처먹었구만. 비켜봐. 문이 잠겨있다? 어? 맞네. 이 새끼들이 다 처먹어가지고 내가, 아, 비켜! 개 같네. 내 장난감을 가져와줬으면 해. 장난감? 화장실에 장난감이 있어?
화장실 저기 아니야? 뭔데? 여기잖아. 문 열 수 있나? 아니, 씨. 화장실 열쇠는 어디서 구해? 애한테 한번 물어보자, 토미한테. 야, 열쇠는, 아니, 이런 미친. 근데 저 열쇠를 어디서 구하죠? 야, 힌트. 제임스에게 생쥐 획득. 제임스가 누구야? 앤가? 야, 이 미친놈아. 100마리? 야, 이 또라이 아니야? 야, 일단 개밥 먹고 레벨업해서 말 이해해보자. 야, 지금 나 아까부터 먹어가지고 30몇 마리인데 장난하나, 이 미친 개가. 저 개는 미친놈인데? 또라이인가? 어? 하고 올게. 어? 네, 했어요. 마음으로. 방귀 끼기. 어? 이거면은 벌레를 한 번에 잡는 건가? 방귀. 아, 이런 식으로. 오, 좋다. 오, 야, 좋다, 좋다, 좋다. 야, 좋네. 이거면 100마리 뭐지? 야, 이거면 100마리 뭐지? 야, 어딜 가? 너네 돌아와, 돌아와. 야, 이거면 100마리 모으지. 아, 이거네. 아, 이래서 100마리 모으라는 거구나. 오케이. 생쥐를 획득하였다. 아, 좀 이따 치자. 아, 너네끼리 먹어. 아씨. 야, 밥 남았냐? <laughs> 야, 밥 안 남았니? 나 밥이 필요한데? 아니, 쟨 고양인데 근데 개 언어를 왜 이해해야 되는 거야? 나 그거 갑자기 이해가 안 되네? 아니, 맞잖아. <laughs> 아니, 쟤 고양이잖아. 근데 개 언어는 왜 그거야? 공용어인가? 이거 공용어였어? 이거 벌레 이렇게만 먹고. 친구야, 나왔어. 아, 한 번 더 해야 되네. 아, 제발, 나 레벨업 한 번 해야 돼. 제발, 애들아, 좀만 먹어. 아, 왕왕깨갱 때문에. 야, 잠깐만, 이거 고양이 아닌가? 왕왕깨갱 하면 강아지 아니야? 그래. 야, 솔직히 고양이랑 강아지랑 개 언어로 대화하는 건 조금 그렇긴 하지. 오케이. 가져가. 생쥐를 건넸다. 생쥐 멍멍. 이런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아, 오케이. 부엌. 아까 힌트로는 싱크대 여기를 조사하라 했어요. 화장실 열쇠를 획득하였다. 좋았어. 야, 강아지가 여기 어떻게 손 뻗었냐? 역시 사람 출신이라 좀 다른가? 오케이. 그리고 얘 장난감 이거 오리겠죠? 어? 물에 빠져 죽을 거라고? 아, 이거 어떡해? 이렇게 막혔을 땐 또 할아버지한테. 오케이. 개수영 역시. 오케이, 획득했고요. 이거 방귀 한번 더 껴. 이거 끼면서 돌아다녀야 돼. 이거 벌레는 점점 늘어나는 액수 보니까 시도 때도 없이 써줘야 돼. 방귀 한번 더 끼고 대화하자. 상처가 났어. 구급약? 구급약? 구급약 아까 거기 여기 왼쪽 방이잖아. 근데 저길 어떻게 가지? 아씨. 벌레 500마리라. 그럼 방귀를 몇 번 껴야 되는 거야? 500마리가 제가 뭔가를 해줄 텐데 분명히. 벌레 500마리면 뭔가를 해주는 게 분명할 거란 말이죠? 오케이, 500마리 채웠습니다, 여러분. 내 보물이야, 너 가져. DVD를 획득하였다. 그러면은 이 DVD를 여기다가 연결을 해서 방귀 껴놓고. 별별별 3. 별별별 3? 저게 힌트라고? 뭐야 이건. 아니, 님들? <laughs> 야, 이 또라이들 아니야 이거. 별별별 3? 별별별 3? 비밀번호인가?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누구세요? 내 비밀 장소는 어떻게 알았지? 서재 열쇠를 획득하였다. 열쇠에 뭔가 새겨져 있다? 4. 와씨. 서재. 서재가 여기는 아닐 텐데? 저기 아닐까요? 서재? 여긴가?
어? 오케이. 여기가 9고 4, 9. 마지막이 3이야. 허허. 아. 4973. 4973, 4973이었어. 4793? 4763? 오, 됐어! 6이었네, 9가 아니라. 석유통을 획득하였다. 너와 톰의 대화를 여기서 다 들었어. 하, 개밥 먹어야 되네. 아니, 뭔, 근데 이놈의 강아지는 바퀴벌레만 개 처먹고 있어. 우리 아기를 여기로 데려와줘? 아씨. 너냐? 아저씨야? 아닌가? 일단 벌레 500마리 돌파. 안전방으로 느껴두자. 사고를 쳤지. 화분을 조사해보자. 화분을 파헤쳐보자. 강아지 시체를 획득하였다? 헐, 뭐야? 야, 이거 호러물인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힐링 콘텐츠가 아니었어? 쉣. 이거 호러 콘텐츠인데요? 뭐야, 씨발. 아, 욕 죄송. <laughs> 아니, 너무 놀랐는데? 아니, 뭐야, 이게? 구급약을 획득하였다. 다른 게 들어있는 것 같다. 무슨 약인데 이렇게 무겁지? 다른 게 들어있는 것 같다? 이거 씨, 뭐, 아, 약, 다른 약, 안 좋은, 심각한 약 있는 거 아니야? 애들 죽어버리면 어떡해? 기름이 필요하다고? 나 기름 있는데? 있잖아. 아, 채워서. 나 갑자기 토미야 사이, 뭐야, 여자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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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대사가 모자이크가 되긴 했었는데, 모자이크가 되어 있었는데 19세 게임이었나? 뭔가 조금 그랬어. 프로포즈 할 생각이라고? 천마리야? 미친 새끼. 너 미쳤, 미친, 미친 똥개 아니야 이거? 아니 나 이제 800마리. 아니 걔가 미쳤나? 아니 또라이인데 저거? 죽음을 확인하고 미소를 지으며 중얼거렸어. 개밥은 나만 먹을 거야. 충분할 거야. 머지않아 또 누군가 죽게 될 거야. 야, 진짜 이거 반기는 쿨타임 되면은 끊임없이 써줘야겠다. 석유 펌프를 획득하였다. 기름을 어디서 옮기지? 기름을 따를 곳이... 내 아이를 이렇게 만든 건 토미라고? 어? 애가? 토미가 용의자가 됐는데? 증거도 있고? 근데 내가 토미랑 싸우려면 2대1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쟤 흰색 강아지가 토미 편 들어줄 거 아니야. 어딘가에 감옥 열쇠가 있을 거야. 감옥 열쇠? 어, 뭐야? 여기가 기름이었어? 나 열쇠 찾으러 온 건데 갑자기 석유를 담았네. 석유를 건넸다. 뭐라는 거야? 뭐 이거 공포게임인가? 어쩐지 이렇게 귀엽게 생겼는데 다들 갑자기 밥만 먹으면 잘 보세요. 표정 변화. 갑자기 이렇게 개또라이가 되는 게 이유가 있었어. 이거 공포게임이었네. 레벨업 했다. 이제 토미랑 대화 되겠죠? 대화해보자. 보답을 하고 싶어. 너에게 줄 선물을 만드는 중이야. 조금만 기다려줘. 거의 다 됐어. 어? 고마워. 새로운 장난감을 획득하였다. 2, 1. 잘 가라, 멍청이. 어?
네 놈이 구해준 재료들로 장난감 폭탄을 만들었지. 내 개밥을 탐하는 놈들은 전부 죽어야 돼. 뭐야 이게! 개죽음 클리어? 뭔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실화야? 아니 진짜로? <laughs> 엔딩은 5개나 있어? 아니 잠깐만, 근데 나 개죽음 당했다고? 에바야. 야, 이걸 처음부터 다시 한다고요? 이걸 진짜요? 어, 뭐야. 근데 아, 개언어는 유지되네. 아, 개언어는 유지되고 방귀는 레벨 2가 됐다.
잠시 후.
필요 없어. 잠깐만, 이거. 아니, 이런 개 같은 거 또 당했네! 이런 미친 개새끼! 전달을 내가 하면 안 됐네. 아, 또라이 같은 게 진짜. 아.
잠시 후.
오케이, 석유 먹었고요. 토미 죽이러 가자. 이번엔 네가 죽을 차례다. 뒤져라. 필요 없어. 싫어. 펑. 이거 너한테 줄게. 왕 득템 고마워. 멍청한 똥개 녀석. <gasps> 개또라이네 저거. 어, 열쇠 먹었다. 야, 너 또라이구나. 침실 열쇠를 획득했다. 아저씨, 아저씨는 저런 걸 그냥 죽어. 그냥 죽어. 그냥 죽으라고 하면 어떻게 되지? 근데 쟤는 왜 안 죽었냐? 어, 뭐야. 누굴까? 이제부터는 다시 미궁이에요. 이 아저씨 죽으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이 아저씨 죽으면 나한테 또 나중에 필요한 스킬인데 못 알려주는 거 아닐까? 누군가 토미를 박아야 돼. 밥탐으로 한번 유인을 하고. 아, 이렇게네. 야, 조금이라도. 아, 씨. 열쇠를 구했나?
가자. 죽여버려. 야, 토미 저거 복수해, 복수해. 죽여버려 저거 이씨. 그렇지, 죽여버려 이씨. 어디 이씨 감히. 제발 꺼내달라고? 웃기고 있네. 나 죽이려 한 주제. 찍기. 찍기. 아, 이렇게 해서 깨우라고? 벌레. <laughs> 1500마리요? 미친놈이세요? 아니 인간이. 어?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재산 500마리를 주시다니. 아니 근데 무슨 사람이 벌레를 먹어? 진짜 얘 강아지인가 본데? 근데 왜 내 육체로 벌레를 먹는 거야? 어, 됐다. 이제야 기억이 서서히 돌아오는구만. 모든 기억이 깽. 어? 이건 예상하지 못했는데? 이건 예상하지 못했는데? 레벨이 저렇게 많이 필요하다고? 이 집에 데리고 왔지. 나는 너의 새로운 가족이 된 거야. 일이 터진 거야. 넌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나에게 다가왔어. 그리고 더러운 너의 주둥이로 나에게 키스를. 그 순간 모든 것이 바뀐 거야. 너는 개가 되고 나는 인간이 되었지. 그래서 우리는 서로 몸이 바뀐 거다. 흐흐. 아마도 키스를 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겠지. 하지만 나는 다시 개가 되지 않을 거야. 인간을 동경해왔거든. 어? 나 애랑 왜 술래잡기 하고 있냐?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뭐하는 짓이야? 방법이 아무래도 둘보다는 혼자가 좋겠지? 쟤 미쳤는데요? 잠깐만, 이거 공포게임이야. 호러물 됐어.
아, 이렇게 하고 됐다. 아, 이렇게. 오케이. 아, 이거 내가 지은 대로 생기네요. 혼자 먹으니까 개밥이 줄지 않네? 어? 어? 개밥의 주인 클리어. 여러분, 빡쳐서 못하겠어요. 여러분, 저는 개밥의 주인이 돼서 평생을 개밥의 왕으로 편하게 살았답니다. 이 게임의 엔딩은 저에겐 그런 것 같아요. 인간으로서도 살면 좋겠지만 이런 식으로 편하게 방귀 뀌어서 벌레 먹고 이런 식으로 짖어가지고 다 같이 밥 먹는 거, 이런 게 행복 아닐까요? 괜히 인간으로 사서 현대사회에서 일들에 치여가지고 살 바에 저는 이런 강아지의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눈바.